막바지까지 이제 운동 강도 떨어뜨리지 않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먹는 탄수가 없으니까 좀 더 약하게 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몸 볼륨 다 죽어요. 이게 운동이 제 근본이니까 지금은 운동할 때 어떻게든 더 끌어올리는 것 같아요. 지금 같은 시간을 또 허투루 쓸 수 없고 이 시간 돌아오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이 시간을 더 많이 불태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 모델 이도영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같이 대회 준비하고 있는 어, 레슨생 김민겸 선수와 함께 같이 이제 운동을 진행할 거고요. 민겸이 자기소개 한번 가볍게 한번 해줘.
안녕하십니까. 저는 도영쌤 제자이자 도영쌤 뒤를 이을 김민겸입니다.
어, 예전에 이제 브이로그에서 민겸이가 잠깐 출연했었는데 지금은 완전 피크위크여서 몸도 되게 많이 바뀌었고 오늘 좀 새로운 모습 좀 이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제 이번 주에 이제 대회를 준비하고 있고 오늘 이제 밴딩 삼 일차입니다. 몸이 이제 글리코겐을 많이 고갈시키고 있다 보니까 어, 처음부터 이제 너무 고볼륨을 해버리면은 힘이 빠지고 몸이 안 올라와요. 그래서 몸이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천천히 올라오기 때문에 초반에는 조금 이제 워밍업으로 이제 좀 저중량으로 조금씩 몸 풀다가 중간에 이제 바벨이나 이제 뭐 밀리터리 프레스로 확 터트릴 생각입니다. 한번 오늘 이제 어깨 운동 파이팅 있게 진행해 볼 거고요. 좀 이제 같이 좀 으쌰으쌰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첫 운동은 이제 너무 그 관절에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machine shoulder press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shrug 열 개만 할게요.
네.
Shrug 할 때는 잡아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바로 들어갈게. 프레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오케이. 하나. 약간 내회전되는 느낌으로 쭉 올려봐. 둘. 잡아놓고 뒤에 기대주면서 셋. 그치. 넷. 이게 바벨로 하는 shrug보다 수축성이 훨씬 세요. 그리고 이제 어, 견갑 하강을 눌러주면서 초반에 운동 들어가기 전에 하면은 몸이 잘 풀리고 좋습니다. 내려갈 때 살짝 열어주면서 받아주고. 그치. 음. 지금은 뭔가 이제 메인 운동을 한다기보다는 가동 범위를 좀 넓게 하면서 어깨 기능적으로 움직임이 잘 나올 수 있게끔 좀 풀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편하게 돼. 네. 있게.
아, 근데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저도 이게 성격이 텐션이 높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텐션 높은 사람들이랑 같이 하면은 힘든 것 같아요, 좀. 편하게 말 많이 해도 돼. 너 얘기도 많이 해도 되고.
카메라 앞에서 말을 못하겠습니다.
이런 거 보면 제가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저도 원래 딱 이런 느낌이었는데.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이렇게 machine shoulder press 진행할 때 제가 이제 가장 좀 어, 주의해서 하는 거는 이완할 때도 체간이 다치지 않게끔 최대한 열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 이렇게 내려올 때 턱이 살짝 들리면서 둘, 가슴을 계속 열어놓고 있는 거예요. 셋, 그렇지. 열, 두 개만 더. 하나, 호흡 채워주고 둘, 끝까지 길게. 오케이.
혜영님은 오래됐어요, 도영님이랑 한지?
이제 삼 년 차입니다.
처음에 이제 몸하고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없던 거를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있었는데 더 좋아진 게 아니라 아예 없었는데 완전 좋아진.
그러면 지금 배우고 있는 분 중에 변화폭이 가장 큰 거예요?
어, 굉장히 큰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제 입으로 또 이렇게 말씀드리기 그런데 보디빌딩이라는 게 이렇게 운동을 할 때 몸이 못 버텨요. 잘 못 버티니까 더 쉽게 쓰려고 자세가 망가지는데 그걸 버티는 게 보디빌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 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겸이처럼 잘 따라오면은 그만큼 저도 이제 신경을 많이 쓰고 많이 좋아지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이제 중간에 이제 그만두신 분들도 많고, 오히려 반대로 제가 그만두는 게 어떠냐고 권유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만두고 싶었던 적 없으세요?
없습니다. 아직까지 없습니다.
아, 솔직하게 말해, 솔직하게.
네. 아, 이게 매년마다 몸의 변화가 제가 스스로 느껴져서 더 하고 싶다는 생각도 있고, 그리고 제 일단 가장 큰 목표는 도영쌤이랑 같이 무대에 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쭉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더 서주고, 둘, 너무 뺄 필요는 없어. 들어주면서. 셋, 전거근만 더 활성화시킨다고 생각해. 넷, 그렇지. 하나, 처음에 밀어낼 때 손부터 밀지 말고 둘, 꾹, 그렇지. 길게. 하나만 더 길게. 옳지. 이제 어깨 후면 reverse pec deck fly로 가겠습니다.
아, 그런 준호님이랑 오버롤전에서 같이
어, 맞아요. 이번 주보다 작년이, 아, 저번 주가 훨씬 더 좀 심리적으로 좀 예민하고 압박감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이번 하반기 첫 대회이기도 했고, 그래도 준호랑 이제 같이 또 서서 너무 영광스러웠던, 실보단 득이 더 많았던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스물.
Reverse pec deck fly 할 때는 처음에는 천천히 밀어내면서 조면에 걸어놓고 수축은 조금 빠르게 하면서 확 넘겨주는 느낌으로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셋, 여덟, 아홉, 옳지. 잘했어.
감사합니다.
도영님이 좀 운동 빡세게 시키는 편이죠.
아, 제 눈치를 봐요.
끝까지 좀 끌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브이로그 때 스플릿 스쿼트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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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제 한계점까지 시키고 째려보더라고 민겸님이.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때 어떤 심정이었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게 별 다른 의미가 없었고요. 그냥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 눈빛이 원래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아우, 왼쪽 어깨 돈다. 둘, 셋. 반 더 세워. 하강 더 눌러. 여기서. 나한테 의지해도 되니까. 하나씩 다섯. 두 개만 더 하자. 하나. 그렇지. 하나만 더. 둘. 오케이.
우와, 아, 아. 하나, 둘, 셋, 아홉, 열, 하나, 둘, 셋,
최대 수축에서 조금 더 세게 확 쳐줘야 돼.
네, 알겠습니다.
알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여기서 끝에서 확 눌러줘야 돼. 셋. 열 개만 하자. 네. 두 개, 아홉. 조심. 하나 더, 열. 오케이. 자, 이제 메인 운동, 메인 운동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민겸이는 이번에 칠월 삼십일일 그 올해 무사 파이널에서 프로 자격을 취득해서 이번에 이번 주에 있는 비오비 챔피언십에 바로 그랑프리전에 올라갑니다. 저는 오히려 체급전을 한 번 더 뛰어야 되고, 거기서 이제 프로를 이제 취득을 해야지 이제 민겸이랑 같이 설 수가 있어요.
아, <laughs> 도전자네요.
네, 저 도전자예요. 이번에 그러니까 체급전 못 들면은 올라가지도 못합니다. 같이 서지도 못해요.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열, 하나, 둘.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만 더 혼자 가자. 셋. 그렇지. 여섯. 두 개. 하나 더. 자, 수축 끝까지 밀자. 오케이.
와.
자, 올라와.
네.
파트너 확실히 좋지.
네. 혼자 했을 때랑 선생님이랑 했을 때랑 확실히 놓치고 있는 부분들 잡히니까.
그리고 또 무게를 이제 조금 더 광범위하게 할 수 있어야 돼. 지금 시즌에 훨씬 더. 이제 약간 심박 조금 오른다.
<laughs> 저는 시작 때부터 터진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두 분 그럼 하반기 대회 계속 같이 나가요?
네, 근데 민겸이는 이제 에이펙스가 off예요. 네, 이번 주, 다음 주 뛰면은 이제 올해는 대회 세 개로 마무리하는 거고.
네 개입니다.
어떻게 되겠지?
저 무, 무사 안산에서 그랑, 그랑프리 했어요.
아, 저는 이제 비오비, 에이펙스, 디렉스, 그 다음에 나바 프로전까지 이제 네 개 남았습니다.
하나, 넷, 다섯, 여섯,
하나, 오케이. 아, 아, 이거 민겸이가 다 했습니다.
아닙니다. 따라가기만 했습니다.
에헤. 아, 와, 하나 빼고 가자, 민겸아.
저, 저 이무게랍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지. 하나. 수축을 좀만 더 길게 끌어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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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치. 셋. 그치. 넷. 옳지. 두 개 더 가자. 오케이.
와, 와.
밑에, 오케이. 잘했어. 민겸이가 그 이번 시즌 들어와서 저한테 이제 가장 많이 혼났던 게 그 다이어트 하면서 그 처지는 거 있잖아요. 네, 민겸이가 많이 처져요. 운동할 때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파트너 하면서 조금 끌어올려주니까 또 잘 따라오는 것 같고 더 좋은 것 같아요. 내일도 뭐 되면은 파트너로 해도 돼요.
어, 좋습니다.
시간 좀 조정해가지고.
네.
민겸 다리 한번 보여줘. 뒷다리랑 엉덩이도 엄청 잘 나옵니다. 다 나오죠. 진짜 지금 체지방이 뭐 사실 인바디 진짜 의미 없을 정도로 많이 빠져 있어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네, 막바지까지 이제 운동 강도 떨어뜨리지 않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글리코겐이 많이 고갈됐고 먹는 탄수가 없으니까 좀 더 약하게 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몸 볼륨 다 죽어요. 물 양을 이제 조절하고 있으니까 운동할 때 어떻게든 물을 좀 비축해 놓고 어, 소금이랑 어, 물이랑 같이 먹으면서 운동하는 순간에 최대한 많이 뽑아내려고 노력해줘야 됩니다. 체간 더 들어, 더 들어, 더, 체간 더 들어. 그치, 둘, 훅. 체간 들고 끝에서 끊긴다. 여섯, 두 개. 뽑아내. 하나. 자, 체간 더 세워. 내려갈 체간 더 세워. Up! 오케이.
와, 감사합니다.
자, 이제 side lateral raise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하는 사이드는 예전처럼 좀 고립을 많이 잡는 것보다는 완전히 끌어올려서 승모까지 완전히 밀어낼 거예요. 그래서 대회장에서 펌핑할 때 side lateral raise처럼 좀 자극을 털어내는 느낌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대신에 중량을 좀 많이 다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더 걸려야 돼, 처음에. 네. 올리지 말아봐. 더 걸어봐. 그치, 여기서. 다섯. 좀 더. 자, 세 개 더. 하나, 빵! 둘, 다음 세트부터 보조 갈 거야. 하다가, 오케이. 잘했어. 야, 째려봐봐, 째려봐봐. 째려봐봐, 씨. 펌핑 잘 안 죽지, 그래도.
네.
어, 영리하게 해야 돼, 운동은 진짜 어려워, 그치?
아, 이게 혼자 할 때는 한 삼, 사십 분 지나면 이게 좀, 네, 꺼지긴 하더라고요.
그니까, 다운되잖아. 이게 같이 할 때 이렇게 또 오래 갈 수 있는 게, 이게 시청자분들은 이제 운동을 저희가 이렇게 그냥 하는 것처럼 볼 수 있겠지만, 중간중간에 이게 계속 강도 조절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사이드는 최대한 중량을 오히려 많이 다뤄야 돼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후면하고 비슷해. 처음에 체간으로 들고 찍어내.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감사합니다.
피크 세트는 이제 이십 킬로그램로 진행할 겁니다. 풀 치팅 해가지고 열다섯 개씩 한번 해볼게요. 허이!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더 끝에 잡아. 손 쪽으로. 그치. 오케이. 더 박아봐가지고 몸통 다시. 체간 더 세워주면서 이완할 때 확 세워져 있어야 돼. 더 빼내야 돼, 어깨를.
아!
아이씨, 지치지 마!
네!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한 번 더 할까요, 마지막.
네!
아, 근데 이게 저도 요새 이렇게 딱 앉잖아요. 앉으면은 일어나지 못해요. 그냥 평소에는 진짜 계속 이렇게 죽어 있는데, 이게 운동이 제 근본이니까 지금은 운동할 때 어떻게든 더 끌어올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이 운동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진짜 두 시간이 안 돼요. 많이 해봤자 웨이트로 치면은 이 두 시간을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하루 종일. 지금 같은 시간을 또 허투루 쓸 수 없고 이 시간 돌아오지 않으니까요. 무대에서 전면 포즈를 이렇게 잡았는데 어깨가 내가 누군가한테 진다 이러면은 아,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이 시간을 더 많이 불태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절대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잘했어. 페이스풀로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엉덩이 더 빼고 고관절 살짝 사, 무게중심 앞으로 내회전. 하나, 둘, 몸을 박아줘. 더 박아줘. 팔로 당기지 말고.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하나. <laughs> 방금 봤어요? <laughs> 아, 씨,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laughs> 아니, 방금 진짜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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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의미 없었습니다.
와, 씨.
본인만 모르고 우리 둘은 봤어.
그니까요, 예.
아, 아닙니다. 진짜.
방금 눈으로 완전 욕했죠, 방금.
아, 순간 눈이 풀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 민겸이가 딱 볼륨만 더 차면은 진짜 몸 좋아질 것 같은데 아직은 좀 더 익어야 될 것 같아요.
준호 선수랑 비교하면 어때요?
준호가 몸이 조금 더 볼륨이 있어요. 민겸이는 이제 근질이 되게 좋은데 확실히 볼륨이 좀 그만큼 못 따라오니까 그 스포츠 모델도 이제 다이어트가 끝이 아니라 볼륨이나 이런 걸로 이제 심사위원들의 어떤 시선을 딱 사로잡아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눈에 띄지 못하면 다이어트는 그 다음에 어, 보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선수들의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상대적으로 좀 작고 거기서는 엄청 우세하게 성적이 나올 수는 있겠죠. 지금도 몸의 완성도가 점점 많이 좋아지곤 있지만 어, 이제 한 일, 이 년 정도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이름을 알릴 만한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 이 년. 이 기세로 일, 이 년이면 정말 많이 좋아질 거예요. 아마 이제 좋아진 속도 더 빨라질 거고 본인만 이제 지치지 않고 잘 한다면. <laughs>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
자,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비오비 이번 주. 자, 오늘은 이제 어, 이번 주 비오비 챔피언십에 어, 대회를 준비하면서 제자이자 레슨생인 김민겸 선수랑 같이 이제 어깨 운동을 마무리했고요. 오늘 소감 한마디 한 말이죠.
일단은 혼자, 아, 카메라 없이 선생님이랑 레슨 받을 때랑 다르게 카메라 앞에 있- 있으니까 많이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가장 힘 없을 시기에 선생님이랑 같이 파트너 레슨으로 하게 돼서 끝까지 좀 강도를 최대한 뽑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 <laughs> 오늘 민겸이랑 이제 힘있게 잘 어깨 운동을 마무리한 것 같고요. 어, 이제 남은 기간 저희 더 힘내서 어, 대회 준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촬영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